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제 이번 시간에 학점은행제랑 사이버대학교, 방통대 이 세 가지의 조금 차이점과 졸업 어, 등록금과 어, 졸업 기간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가장 대중적인 사이버대학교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사이버대학교는 음, 네, 대학교죠. 사이버로 듣는 대학교. 그러니까 이제 대학교에서 부설로 하는 경우가 많고요. 어, 사이버로 학위 취득하는, 대학교랑 똑같지만 그냥 사이버로 한다는 거의 차이점이 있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방통대는 사실 이제 사이버 대학교보다도 전에 만들어진 게 한국방송통신대학교. 그래서 방송, 그러니까 원격 수업, 사이버 대학교처럼 사이버 수업을 통해서 학위를 취득하는 과정. 그래서 방통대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사람들이 흔히 말해서는 방통대 사이버대학교 학점은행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도 <laughs> 제가 차근차근히 어, 어떻게 학벌적으로 다른지는 조금 이따가 안내를 드릴게요. 그렇다면 이제 학점은행제, 학점은행제는 무엇이냐? 학점은행제는 학점을 은행에 모으듯 모아서 취득, 학위를 취득하는 제도, 학점은행 제도입니다. 그래서 어, 대학교 졸업을 위해서는 졸업학점을 모으잖아요. 그것처럼 학점은행제도 학점을 모아서 학위를 취득한 제도인 거는 동일해요. 하지만 대학교나 방통대 다 학년제죠. 학년에 따라서 어, 졸업이 되는 과정이고, 물론 거기에 이제 졸업 조건이 있지만 학년을 일단 거쳐야지만 졸업이 됩니다. 그렇지만 학점은행제는 학년이 없는 학점에 따라서 졸업을 시켜주는 그런 제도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학점이 빨리 모아지면 그만큼 졸업이 빨라질 수 있는 제도인 건데요. 여기서 이제 그 졸업 기간이 나왔어요. 살짝 힌트가 나왔는데, 방통대 그리고 사이버 대학교는 일반 대학교랑 좀 졸업 기간이 똑같다고 보면 돼요. 어, 그래서 이제 사 년제 사 년, 이 년제 이 년인데, 방통대는 제가 뭐 방통대 다니진 않았는데 어, 주변 분들한테 듣기로 조금 더 사이버 대학교보다 졸업이 어려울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약간 이제 과목에 대해서 과락 기준이 조금 많이 있어서 어, 좀 과락이 돼서 졸업이 늦춰지는 경우나 졸업 조건을 갖추지 못해서 졸업이 더 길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네, 반면에 학점은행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점을 빨리 취득하기만 하면 졸업이 빨라질 수 있다. 그래서 얼마까지 단축이 가능하냐? 거의 두 배 가까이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무슨 뭐 두 배까지 어떻게 돼요? 라고 하지만 어, 제가 같이 진행하셨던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두 배 이상 단축을 했고요. 물론 이제 뭐 직장 다니면서 강의도 듣고 자격증 취득도 해야 되고 독학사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고 하지, 해서 아, 저 어려워요 해서 조금 뭐 늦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 진짜 나는 조기 졸업할 거야. 조기 졸업해서 할 거야 하는, 하는 분들은 막 자격증도 선생님 저 자격증 취득했어요 하면서 선생님 저 자격증 공부 시작할 거예요 하면서 막 공부하고 헉, 취득했습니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정말 어, 그 과정들이 잘 진행하신다면 이 년 안에 또 일 년 안에 사 년제, 이 년제 졸업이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등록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사이버대학교 학점은행제는 학기별로 등록금을 학교에 내는 거 맞죠? 그리고 이제 사 년제 사 년, 이 년제 이 년인데 어, 사이버대학교는 대학교랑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없으세요. 비용은 비슷하고 조금 더 낫다고는 하는데 그렇게까지는 모르겠어요. 어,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한국 장학 그 협회 있죠. 거기서 이제 장학금이 나와서 조금 더 저렴하게 하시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그렇게까지 큰 절감이 없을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방통대는 솔직히 말해서 등록금이 많이 저렴합니다. 저렴한 편이고, 근데 이제 제가 왜 방통대보단 학점대를 추천하느냐 하면은 바로 이제 졸업 기간과 그리고 또, 어, 어떻게 보면은 좀 늦게 졸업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 때문인데요. 어, 그런 방법을 좀 이제 아, 방통대를 하고 싶고 그렇지만 빨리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편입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방통대는 실제로 편입이 되게, 어, 잘 되어 있는 학교 중에 하나고 편입은 그 경쟁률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편입 그 지원 전형 막 해가지고 경쟁률을 볼 수가 있는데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보면은 거의 뭐 영 점 몇 대 몇 막 이렇게가 많아서 거의 전공들이 다 네, 그만큼 방통대 경쟁률이 세지는 않다라는 점. 그래서 오히려 이제 학점은행제와 방통대를 결합해서, 어, 학비도 줄이고 조기 졸업도 가능케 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어, 방통대는 이 학년 편입, 삼 학년 편입이 있어서 이 년, 이 학년 편입은 학점은행제로 한 학기 사 개월 준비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삼 학년 편입은 학점은행제로 일 년 준비하면 삼 학년으로 돼서 삼, 사 다니고 졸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졸업이 늦춰질 수도 있겠죠. 네. 음. 그리고 이제 학점은행제. 학점은행제는 일단 교육부 제도이기 때문에 대학교의 학비보다는 훨씬 저렴한 편이에요. 대학교가 보통 삼백에서 사백만 원이잖아요. 뭐 저는 이제, 어, 사백 정도 그 언저리였던 것 같은데 학기별로 뭐 이제 장학금을 받았지만 매번. <laughs> 근데 이제 다른 대학교는 좀 더 비싸고 전공별로 공학계열 이런 데는 더 비싸다고 합니다. 어, 제가 막 듣기로는 막 칠백, 구백 있는 데도 있다면서요. 어, 네, 뭐 그런 대학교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학점은행제는 뭐 평균 오백만 원이라고 한다고 해도 거기에 이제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적은 비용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고, 그게 이제 저희 뭐 그 기본 그 급여 뭐 그 뭐라 해야 되지? 음, 강의 비용보다 장학금을 이제 각 교육원마다 할 수가 있어요. 장학금이나 또 이제 할인 쿠폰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 적용을 받으면 좀 더 저렴하게 과목 진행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서 어, 대학교는 사 년제 사 여덟 학기를 다녀야 되잖아요. 일 년에 두 학기씩 사 년, 총 팔 학기를 해야 된다면 학점은행제는 두 배 빨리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학비가 다섯 배 저렴한 데다가 거기다 또 나누기가 있어요, 여러분. 그쵸? 어, 그래서 거의 이제 제가 느끼기로는 어, 물론 전공별로 달라요. 어떤 전공은 진짜 비싼 전공이 있어요. 막 건축공학, 영어, 영문 이런 데는 솔직히 전공 과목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진행하는 교육원이 거기밖에 없으니까 해야 되고, 그래서 비용이 저렴하지는 않을 수 있는데 그래도 대학교보다 저렴하고, 어, 그리고 또 이제 메인 전공들이 있잖아요. 경영이나 뭐 심리 뭐 이런 메인 주된 전공은 거의 이제 어, 학위 취득하는 비용이 한 학교의 그 한 학기 비용과 맞먹을 수도 있다라는 점. 그래서 좀 그러한 획기적인 부분 때문에 학점은행제를 좀 강추드리고 있고요. 어, 저는 이제 졸업하고 나서 학벌적으로 막 좀, 좀 불이익이 있거나 불공평할 수도 있다 싶어서요. 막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학점은행제는 교육부 장관명으로 학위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진짜 대학교 졸업인 거예요. 그 학력 조건은 사실은 뭐 사이버 대학교를 나왔든 방통대를 나왔든 뭐 인서울대를 나왔든 고졸인 게 아닌 대졸인 거는 똑같은데, 학벌, 뭐 나는 뭐 서울여대 나왔다, 이대 나온 여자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솔직히 이제 등급이 어쩔 수 없죠. 인서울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어, 뭐 지방 뭐 있고 뭐 전문대 있다고 하면은 사이버 방통대 학점은행제는 솔직히 학벌적으로 막 비교할 게 안 돼요. 왜냐면 그 밑이기 때문에 뭐 거기서 싸워봤자 거기서 거기지, 그게 뭐 아 방통대 나왔으니까 뭐 학점은행제보다는 내가 더 잘 나가 라고 말할 수 없다는 점. 그냥 온라인의 학위 취득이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제 학벌적으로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어, 대학원을 나중에 가더라도 또는 이제 편입을 하시는 방향으로 하더라도 우선은 일단은 사이버 쪽으로 해보시면 어떠실지. 왜냐면 이제 편입도 여러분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하는 거니까 어, 등록금이나 뭐 기간이나 또 사실 이제 그냥 수시 정시보다는 학력이 있는 사람만 지원하는 게 훨씬 경쟁력이 낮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학벌적으로 걱정돼서 뭐 사이버대학교 방통대 고민한다, 학점은행제 고민한다? 그럼 그냥 일단 해보세요. 하고 나서 아, 뭐 이 그래도 난 진짜 학벌적으로 해야 된다면 편입을 하시거나 또는 이제 대학원을 진학하실 수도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학벌도 챙기고 학력도 챙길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여러분 어, 지금 그렇게 이제 저는 보고요. <laughs> 갑자기 결말. 그래서 저는, 어, 뭐든 이제 뭐가 됐든 일단 뭔가를 하는 사람이 항상 더 앞서 나간다 생각해요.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내 꿈한테 다가가고 있다는 거고, 물론 이제 그 꿈을 다가가기 위해서 요렇게 가야 되는데 막 이거 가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미리 이제 목표 설정을 하고 이걸 어떻게 가는지를 알아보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laughs> 그렇지만 목표 설정이, 목표가 이렇게 있고 내가 여기 있는데, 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 갈까, 아, 좀 더 생각해봐야겠다. 이러면 여기 있고 난 여기 있어요. 응. 이 가는 거와 여기 있는 거, 이게 다르다 생각해요. 그 근접도가 차이가 다르다 생각하고, 가서 여기서 사실 사 년제를 졸업하고 뭐 인서울대를 못 갔든 교육대학을 못 갔더라도 얘는 고졸이 아니라 대졸인 거죠. 물론 이제 고졸 대졸의 그 뭐랄까, 고졸은 뭐 여기 있고 대졸은 여기 있다, 뭐 하수다라고는 말을 못하지만 일단 학벌적인 거로만 봤을 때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고졸인 거보단 대졸이 낫고, 대졸인 거보다는 뭐 자격증이 하나라도 더 있는 게 낫고, 대졸이 뭐 거기서보다 더 나은 건 뭐 대학원을 가는 게 낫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뭐든 이제 고졸이신 분들도 만약에 대학을 안 간다 그러면 경력이라도 계속 쌓아야 된다. 경력이 있으면 나중에 뭐 학력이 없더라도 대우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든지, 어, 꼭 학위가 아니더라도 자기 목표에 있어서 다가가려는 노력을 안 한다면 그 목표에 있어서 절대 가까워질 수 없다라는 점. 뭐든 이제 내가 이걸 하겠다 싶으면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이거를, 어, 향해서 갈 수 있는 부분들을 계속 찾아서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럼 나중에 멈춰서 딱 봤을 때 고민하고 있어서 딱 본 거랑 멈춰있을 때 딱 봤을 때 그, 그게 다르죠. 고민을 하느라 못했다면 아, 이걸 어떻게 못하겠네 로 끝날 것이고, 아니면 너무 늦게 시작이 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뭐든 이제 목표가 있다면 주저 말고 조금이라도 해보시는 게 정말, 어, 내 미래를 위해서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 어, 오늘은 이제 방통대 사이버대학교 학점은행제를 서로 비교해 보았고요. 어, 뭐 추가적으로 어떻게 하시는지, 뭐 어떻게 뭐 전공 설정하고 시작하고 비용 기간 궁금하신 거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대답과 안내, 비교를 도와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조금 이제 제가 꿈 얘기가 나와서 격양이 된 게 있는데, 왜냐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저도 있어요. 음.
조금 더 알았더라면 더, 어, 나은 선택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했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 어, 그리고 그렇게 고민했던 시절에 뭐라도 해서, 어, 좀 나아갔던 부분들도 있어서 좀 여러분께 현실적인, 어, 말을 드렸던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고 추가적인 부분은 물어봐 주세요. 안녕!